응, 줘. 포크 줘봐. 아빠가 줄게. 응. 응? 나연아. 아. 줘봐. 나연아, 또 줄게. 하나 더 줄게. 자.
작은 걸로 줘.
<laughs>
씻으시나?
또? 알았죠. 응? 나연 이거 뭐라고? 응, 자두. 자두.
감사합니다.
응, 엄마한테 찍어달라 그래.
또 줘? 내가 엄청 잘 먹네.
엄청 엄청 잘 먹네.
천천히 먹어. 삼키지 말고.
<laughs> 지금 뺏어야 되겠다.
아니야, 아니야.
나연아, 아니야 아니야.
다 먹고. 다 먹고 줄게. 네, 냠냠냠냠 다 하고 줄게. 음, 냠, 냠.
뱉겠다.
자두?
아, 맛있어? 아 해봐. 아. 먹어. <laughs> 빨리 먹어.
자두? 또?
응, 또 줘봐.
또 줘요?
응, 또 줘봐. 응. 아니, 아. 먹어. <laughs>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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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음, 냠냠냠해.
먹어! 뱉지 말고 먹어.
<laughs> 안 뱉어. 냠냠냠냠냠.
엄마도 먹어.